아, 무슨 영화 같네. 막 벌레도 막 몰려오는 거 봐라.
부금 멋있는 거 넣어줘야지. 이거 왜 안
Baby, I want you to know.
버릴 거 좀 버릴게요.
예.
고고. 빙산이면 섬 같은 거죠.
여기 왼쪽.
아, 바로, 바로, 아, 저거?
네.
누구 거죠?
조심히 내리세요. 일단.
그 문이죠.
네.
이게 터렛인데 왜 발전기가 없는데? 전선 터렛만 설치돼 있는 건가?
총알 먹으러 온 거죠? 그러니까 저희는. 금고!
뭐?
금고가 있어 버리는데? 오케이. 갑시다. 부셔줘요. 득템 있을까요?
네?
이거 대박일까요?
피가 좀 까져 있는 걸로 보아선.
풀피였습니다.
아, 풀피였어요? 아, 내가 다, 나중에 구출해드리죠.
2 hours later.
초대를 다 박살낼게요, 그냥. 어차피 터렛 총알도 먹어야 되니.
잠깐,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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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오, 총알 있다.
있는데 이렇게 부시면 안 돼. 빈산에 박힌다. 이거 근데 아래 또 더 있는데. 아, 이거 몇 개 버려야겠는데.
먹죠? 제가 먹어볼게요.
저기 여보다 더 밑에, 저기 밑에. 못 갈 듯.
이거요, 이거요.
네.
오, 슬라이딩. 자, 버려야겠네요.
네.
뭐야, 철거 가능이라 뜨는데, 위에?
어?
위에 저거 테두리 철거 가능이라 뜨는 것 같은데요? 방금 철거 가능이었는데, 망원경으로 보실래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
Wow.
Heavy turret이 그거다. Heavy turret이 철거 가능.
오! 그거 올라가야 되는.
아, 위에 거 먼저 회수해야겠네.
네, 한번 회수하실래요? 올라가죠.
같이 갑시다.
아, 같이, 오케이. 왼쪽으로. 오, 오.
오케이. 철거해버립니다.
한번 해보세요. 몇 개?
총알 600개씩 있는 것 같아요, 다.
아르니 갖고 올게요.
넵. 총알을 이렇게 회수해버리네. 이렇게 수급해버리네.
아, 이거 나 진짜 뜻밖의 이제 수확.
<laughs> 와, 여기 좋다. 잘 털었다.
아, 그래도
무게 꽉 차서 더 이상 못 넣는다. 나도 꽉 차고 마나도 꽉 차고. 근데 너 헤비 터렛이 아직 8개 정도 남아있다는 거. 되려나? 일단 갖고 있거든요. 피.
2 hours later.
내비둬요 그래도.
아, 수건 버려야겠.
수도가 비싼데 은근히. 와!
아, 그래요? 그럼 냅두고요.
남은 건 이것뿐인가?
뭔가 있을 것 같은데, 냉장고에 버렸으면. 총이 있거나. 갑니다.
Let's get it! 마지막! 뭔가 있다. 거대함의 유물 엄청 많고요. 무리의 유물. 오, 바실로스 지방. 아, 보스네, 보스. 오! 오! 유물 추가도 되게 많다. 오, 이득이다 이거. 벽 봐. 오, 집 지어야 되는데. 이거 유물 되게 많은데 바로 레이드 가도 되겠는데 이거?
일단 모두 담아.
못 움직이지 않아요?
버리고, 버리. 가죽 다 버려.
자, 아래장 타고 갔다 올게요. 와, 유물 모으는 장소구나 거기가. 지금 저희가 건축을 하잖아요. 근데 지금 건축템이 엄청 많아. 아, 너무 좋은 거지.
지금 저희가 어디 가냐면은 tech engram을 열기 위해서 보스 raid를 준비하려고 재료를 모으러 가는 길입니다.
거의 다 왔네.
지금 동굴로 가가지고 메갈라니아의 독을 뽑으러 가는데 굉장히 짜증난다는 곳이라고 하네요. 일단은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긴가? 여기쯤이에요?
여기입니다.
오, 들어가신 건가 보님?
네, 저 이미 들어왔고. 아, 쉣. 막 안장 없는 거 아니야? 벨로나들 안장 확인 안 했는데. 안장 있고, 안장 있다.
나이스.
오케이. 어우, 야, 많다. 발포 준비! 발포 준비! 이렇게 채우고.
보자.
오,
요 용암이거든요?
아우, 무섭네. 훅 가는구나 여기.
네, 빠지면 그냥 죽어요, 그냥. 여기가 길인가? 여기로 안 가볼래요? 여기.
오케이, 콜. 와, 많아 많아.
많아, 많아. 다 죽여.
이야, 날라온다. 와, 아, 무슨 영화 같네. 막 벌레도 막 몰려오는 거 봐.
부금 멋있는 거 넣어줘야지. 이거 왜 안 맞냐, 얘네.
저 유물 맞죠? 저거 유물.
보급.
아, 보급. 오씨, 뭐야? 서버렉 뭐야 이거?
오, 떨어질 뻔.
오, 핑 때문에.
천천히 진행해, 천천히. 뭐가 있을까 궁금하다.
아, 하,
아하.
와, 개 좋다.
아,
너무, 너무 좋고.
위로 올라가는 게 아닌가 여기는? 내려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올라가는 것 같은데, 여기는?
오씨,
뭐야?
예, 여기는 아닌 걸로.
오, 개오바, 개오바, 개오바.
어?
그치.
뭐지? 떨어졌어요? 떨어졌어요?
예, 벨로나는 살았는데 제가 죽었어요.
가버렸다.
아, 뛰어가다 걔도 핑 튀면은, 아, 전 걸어갈랍니다.
갑자기 나서 <laughs> 왠지 걸어야 될 것 같아.
<laughs> 와, 이거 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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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돼, 안돼.
아, 또 한 명 가버렸어. 이번에는 벨로나도 같이 녹았어.
이걸 점프를 못해서.
장총도 같이 녹은 거 아니야, 장총도.
예.
사요나라.
사요나라.
저는 안전한 루트로 가겠습니다. 아, 잠깐만. 이 동굴을 빠져나가려면은 아래 점프를 하던가 지인이 점프해서 죽었던 곳 하던가 둘 중 하나네. 더럽네. 선택지를 안 준다고?
점프 하나 있어야 돼. 무조건 점프 한번 해야 돼.
아유, cryopod가 있어야 회수를 하겠는데.
저 있어요.
있어요?
네.
오케이. 저 여기 밑으로 좀 던져주실 수 있나요? cryopod 좀?
어디 계신데요?
저 아까 죽은 곳이요. 저 아까 떨어진 곳 아세요? 마지막으로 보급 먹은 곳.
이쯤인가? 뭐지? 떨어졌어요? 떨어졌어요?
예. 벨루나는 살았는데 제가 죽었어요.
어? 어?
Nope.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
어? 아!
그 소리.
그 소리. <laughs>
아!
아, 벨루나 녹는 소리 들린다.
맞네. 아, 메갈라니아 왜요? 왜요? 차라리 벌레동으로 메갈라니아 더 많겠다. 이제 집 가죠. 이제 의미 없는 것 같은데 여기.
네.
<laughs> 집 갑시다.
빤스 바람으로 집으로 돌아간다.
오케이.
자, 여기는 없는 걸로.
오케이.
자,
여긴 다시는 오지 않는 걸로. <laughs>
예, 여기는 안 오는 걸로.
다 녹았네. <laughs> 3명 와서 3명 다 녹았네.